저번에 이어서 뭐야. 여보세요.
제가 오늘 되게 열심히 했는데 한번 보실래요?
뭘 봐요?
제 방송 한번 와보실래요?
아, 또 뭐 했는데. 기다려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제 제가 도화지 룰렛 돌렸잖아요. 이게 좀 많아요, 양이. 그래서 하다 보니까 그 여기랑 여기랑
너 마야 문명으로 약간 워프했냐? 그 아포칼립토라는 영화 있거든요? 그 아포칼립트에서 본 것 같은 그런. 와! 센즈 나한테 코코니 이르노? 야, 너 나중에 자식이 너 보고 그런 말 할 거야.
야,
아빠는 쓰레기통이었어요? 왜 얼굴에 낙서가 저렇게 많아요?
쓰레기통이라니 말이 심하잖아.
<laughs> 아, 이게 적당히 한 게 있어야죠.
아니 근데 형 보세요. 이거 되게 그거 같지 않아요? 마카르텔. 마카르텔인데 약간 싼데 비슷한 마카르텔.
너 뭔 싼데 비슷하냐? 넌 싼 대부만이야 그냥.
너 계속 그런 말 하면은 내 뱃속에 있는 센즈가 널 혼내줄 거야.
센즈상 나한테 코코니 이르노?
사람들이 나보고 부두술사의 유성 매직이래.
들라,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던 거야.
왜 난 행복해 형.
야씨, 누가 내 동생 이렇게 만들었어? 애 몰골이 병신이 됐잖아.
이 사람들 되게 좋은 사람들이야.
나봐 너는. 아니 애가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아니야, 이 사람들 되게 좋은 사람들이라니까.
가뜩이나 얼굴 빤 애를 왜 더 빻게 만들어요?
그 형 미안한데 나 어제 하루 내 10달치 방송 수익을 받았어.
아, 진짜 마음이 아프네. 돈이 뭔데? 야, 형이 돈 줄게.
그 잠깐만 개인 DM 좀 볼래?
나도 캠 킬까?
해주겠다.
<laughs> 나도 캠을 킬까?
형 말지 좋은 사람들이라니까?
좋으신 분들이라니. 은인이셔. 야, 이거
은인이시라니까. 나 이런 거 이제 많이 하려고 형.
야, 은인이셔. 체인쏘맨 없는 체인쏘맨 콜라보네. 마키마씨 왜 빵데이가 코트에 가려져 있지? 좀 실망감이 드는걸. 마키마씨가 결국은 참지 못하고 이런 세카이에서 천박하게 엉덩이나 흔드는 그런 걸 상상했는데 천박하다고요? 솔직하다고 말씀해 주시죠. 저 왈도쿤 정말 제 스스로 기특하게도 이날을 위해 보석을 모아놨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가볍게 손을 털기 위해 일반 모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거 특수 모집 돌리면은 좀 내가 마음이 아플 것 같아. 일반으로 스택 빼주자. 여기서 파란색 나와야 돼. 여기서 황금 나오면 안 돼요. 오케이.
나한테만
너무 잘 뺐어.
열심히.
우정 가차도 뽑아. 오케이. 우마이하네요. 오케이, 특수 모집만 남았다. 남은 거는 이제 마키마씨랑 파워를 뽑는데 저는 파워보다 마키마를 더 좋아하니까 마키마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향이 좋다. 일단 향이 너무 좋아. 구라였고요. 어라? 자, 이번에 마키마씨 나올 것 같거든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나와줘야 돼요. 안 나오면 안 돼요. 제발! 아, 저 진짜 제 가슴에 있는 트리거 당겨요. 진짜 안 나오면.
오케이, 오케이. 무료로 먹을 생각하지 마라. 오케이, 그런 뜻. 어디 감히 무료 티켓으로 먹으려고 생각을 하느냐 나를. 잠깐만, 잠깐만. 안 나오는 이유가 진짜 리얼 포치타 때문인가? 포치타 그림 띄워볼게. 아니, 포치타 그림 띄워놓으면 나올 수도 있잖아? 마키마씨, 약속이야. 난 마키마씨가 나오는 꿈을 좋아해. 이건 계약이야, 마키마씨. 이건 계약이야. 포치타 넣어놨어요. 마키마씨 보여줘야 됩니다. 이거 진짜 계약의 악마 아니야 이러면? 아, 어! 진짜 계약의 악마야 뭐야? 아니 뭐야?
난 열심히 할게.
아니, 진짜 포치타 다니까 나오는 거야? 어! 어느 놈을? 와!
私はマキマ、公安のデビルハンターなんだ。
와, 무섭다. 얼마나 포치타를 좋아하는 거냐고. 아, 진짜 무서워요. 아니, 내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 진짜 포치타 넣으니까 나오는 게 정말 신기해. 체인쏘맨 콜라보는 이런 맛이구나.
이 말 안 할라 했는데.
아니, 말해. 다 말해놓고서 뭐 어차피 말할 거잖아, 새끼야.
그리고 슬리데린의 인생 업적 이거 절대 못 이깁니다.
네. 뭐죠?
뉴트 스캐맨더 혹시 호그와트 교장 죽여봤습니까? 저희는 죽여봤습니다.
아니, 그거 너무 너무 잔인한 말이잖아요.
저희는 해봤습니다.
아니, 이게 업적 맞아요?
그러면 인생 업적이죠. 여기 호그와트 교장 죽여본 사람 있어요? 뉴트 스캐맨더, 뭐지? 그란델왈드 다 죽여봤습니까? 못 죽여봤어요. 심지어 그란델왈드는 덤블도어랑 삐까뜨다가 졌죠. 근데 그 덤블도어를 우리 슬리데린이 기어코 죽였습니다. 심지어 파릇파릇한 학생과 그 학생 옆에 있는 아주 그냥 멋있는 중년 교수님과 같이 아바다 케다브라 뿅 하고 죽여버렸죠.
와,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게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진짜 개 사이코 보는 느낌이야. 이 새끼 어떻게 아즈카반에서 나왔지? 아니, <laughs> 당신 사상이 진짜 아즈카반이에요.
지금 아즈카반이라니요. 저는 그냥 평범한 모범생입니다.
당신 디멘터랑 디키스 해야 돼요, 저 정도면.
이미 하고 온 걸 수도 있어요. 저에게 이제 행복한 기억은 없습니다.
<laughs> 너 페트로는 못 써?
페트로니움 썼다가 제 행복한 기억 다 빨려가지고 없더라고요.
<laughs> 아, 니 페트로늄 동물 뭔데?
예전에 <laughs> 조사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 포터모어에서 자신의 그 패트로늄이 뭔지 알 수 있는 그 테스트가 있었거든요.
네.
저랑 너무 다른 게 나와가지고 앙증맞은 미어캣이었나?
뭔데요?
씨발 그런 게 나와가지고
넌 고릴라가 딱이에요.
솔직히 고릴라 모양 패트로늄이면 디멘터도 찢어 죽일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승복하겠습니다. 슬리데린 굉장히 좋은 기술사라고 인정하겠습니다. 세계관 최강자를 죽인다는 업적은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죠.
그리고 후뿌뿌뿌가 한 가지 더 해보지 못한 거.
아, 저기 죄송한데 후플푸프라고 정확히 발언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허프페 한 가지 더 해보지 못한 거 저희 슬리데린에서 해봤습니다.
뭐죠?
저희는 유일하게 이 반 중에서 죽음의 성물을 저희는 다뤄봤습니다.
아니 범죄자 집단이다.
바로 그 교장을 죽여서요.
아, 당신 예?
그 교장을 죽여서 바로 그냥 얻었죠?
아이씨. 아, 딱총나무 지팡이.
심지어 덤블도어랑 삐까떴던 그린델왈드 아무것도 못하고 야 씨발 지팡이 내놔 하니까 개 쫄아가지고 <laughs> 안녕 톰, 나도 어디 있는지 몰라. 그래 그럼 뒤져 하고 그냥 자기 스스로 자력으로 찾아냈죠.
너 예언자 일보 나오면 너 그 움직이는 신문에서 너 알지? 으악 하면서.
바로 그냥 나오면서.
<laughs> 아, 이 새끼 존나 잘하네. 슬리데린 좋은 데네요. 아, 진짜 마군님 해리포터의 진심이시네요.
왜냐면은 제가 오늘 살짝 좀 흥분한 게 제가 오늘 호그와트 레거시 영상이 올라왔거든요. 댓글 몇 개를 지웠긴 했는데 이 새끼 해리포터 존나 안 본 티내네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뭐? 내가 해리포터 안 봤다고?
아, 얘 엄청 봤을 텐데.
내가 마법사의 돌부터 죽음의 성물 파트 2까지 내가 몇 번을 정주행했는 줄 알아? 물론 소녀랑자랑 불사조의 기사단은 내가 씨발 너무 엔딩이 슬퍼서 내가 돌려보지 못했어.
주먹차의 시선으로 본 해리포터 이야기. <laughs> 넌 어디 가서 호그와트 갔다는 말 하지 마.
호그와트? 여기 호그와트가 아닌가? 아 뭐야 아직 가만히 있잖아!
<laughs> 디멘터랑 딥키스 할 시간이야.
바로 문 열어줬다. 마다 야르노. 너가 좋아하는 여자애를 만난 기억이 있구나.
<laughs> 시무라멘터.
사실 그거 그렇게 대입해보면은 왜 해리가 존나 쫄았는지 알 수 있잖아.
아, 나도 쫄 것 같아. 내 보가트 장마군이에요. 그래, 왈도쿤, 넌 뭐가 제일 무섭니? 마군이요. 장마군? 그 녀석을 말해선 안 될 텐데 하면서 갑자기 장마군 나오고.
너 저번에 왈도쿤이구나.
<laughs>
도쿠리가 멈추지 않잖아. No! Ridiculous! 대충 보름달.
늑대 인간 될 뻔한 거. 뭐 여러가지 다 있잖아요. 뭐야 이거. 야, 저거 보면서 느꼈는데 마키마가 딱 그런 느낌이면 어땠을까? 하면서 좀 약간 아쿠아 마냥 어설픈 면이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지옥으로 떨어질 때 그때 갑자기 정색하면서 우리가 본편의 마키마처럼 나오면 와, 나 그 반전 매력 진짜 개지릴 것 같은데? 조조 보면 4부에 조타로 존내 무서워하잖아요. 키라가요. 그건 키라가 X이고 그거 한 대 쳐맞으니까 바로 그냥 봉합됐잖아 대가리. 아, 이거 원래 뇌수 질질 흘렀거든요. 내 스탠드가 최고다, 내 스탠드가 사기다. 솔직히 말하면 키라 스탠드 사기 맞아요. 조조 빌런들 특이 존나 오만해. 지가 유리한 상황만 되면 말이 많아지니까. 아, 물론 디오는 불쌍한 거 맞습니다. 총도 쏘고 심장 소리도 들어보고 이 새끼 분명히 죽은 거 같은데 왜 안 죽은 거 같지 하면서 의심까지 다 해봤는데 <laughs> 아니 씨 살아있잖아 하면서 이제 대가리 뚫리고. 그건 진짜 너무한 거야. 근데 애초에 조타로 자체가 완전 무결, 완전 무적 캐릭터로 만들었다고 했으니까. 원작 지금도 하고 있나? 계모임 편영상 외로 초등학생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 원본 감상. 아, 이거 뭐가 제일 무섭나요잖아.
뭐가 가장 무섭니?
<laughs>
등의 상처는 흑룡의 수치다! 흑룡의 수치다!
아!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누가 가장 무섭니?
아, 미친 새끼가 진짜.
<laughs> 서로가 서로를 무서워하네. 무서워. 너무 무서워.